국산 유기농 한약재만으로 처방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부산서면점 원장 김철윤입니다. 우리 한의원은 국산 한약재만을 사용합니다. 이런 곳은 믿고 일단 거르셔야 됩니다. 요즘 반중 정서가 날로 심해지고 있는데요. 그 한면으로 중국에서 수입되는 모든 물품에 대해서 불신하는 현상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산 한약재를 사용하는 것이 우리한테 정말 좋은 처방이 이루어지는 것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산 한약재만을 사용해서 처방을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첫째, 한약재 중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지 않는 한약재도 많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최고의 한약재 중 하나인 녹용은 우리나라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러시아, 뉴질랜드에서 나오고 러시아에서 나온 녹용을 최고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만 재배되는 한약재만으로는 처방을 구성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중국산 약재는 정말 나쁜 것일까요? 같은 약재라고 해도 기원식물이 다르고 어디서 생산되느냐에 따라서 약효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성근 선생님께서 쓰신 국내 유통 생약의 산지별 유효성분 분석에 관한 학위 논문이 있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 논문을 보면 시호의 경우도 중국에서 생산되는 것이 오히려 한국에서 생산되는 시호보다 2배가량 유효성분의 함량이 높았습니다. 이처럼 중국에서 생산된다고 해서 모두 나쁜 것이 아닙니다. 중국 약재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진 것은 2015년도로 기억하는데 중국에서 수입된 약재들에서 중금속 문제들이 많이 뉴스에서 보도되면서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이 문제는 한의원과 관련이 없습니다. 한의원에서 유통되는 한약재들은 식약처의 중금속 오염 정도를 검수를 받고 한의원으로 공급되는 의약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농사를 짓고 있는 지인분이 이번에 재배가 너무 잘 돼서 좋은 한약재가 있다고 한의원에서 써보라고 주셨고 그 한약재를 가지고 한약을 처방하게 되면 불법입니다. 왜냐하면 한의원에서 사용되는 모든 한약재는 식약청의 검수를 받은 걸 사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국산 유기농 한약재만으로 한약을 처방합니다 라는 한의원은 일단 무조건 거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의원에서 처방된 한약은 안전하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됩니다.